안녕하세요, 로즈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보라색 옷을 입은 이유, 바로 마켓컬리 할인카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좀 깔맞춤하는 걸 좋아해서요. 마켓컬리, 정말 장보기의 혁명 같은 어플이죠. 저녁에 이제 먹고 싶은 걸 클릭하면 다음날 새벽에 짠! 하고 배송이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한 번도 안 시켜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시켜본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마켓컬리 이렇게 배송도 빠르고 상품 질도 좋고 다 좋은데 음, 사회초년생인 제가 시키기에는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켓컬리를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할인카드 오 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요즘 어떤 영상에서도 빠지지 않는 카드죠. 바로 KB국민의 탄탄대로 Miz&Mr 티타늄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식품 배송업종 마켓컬리와 배달의 민족 더 반찬에서 이십 퍼센트 청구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 이 마켓컬리 혜택은 트렌디 서비스 안에 있는데요. 트렌디 서비스에는 그 외에도 미용 화장품, 스포츠 골프, 결혼 서비스 가전, 스파 브랜드, 인테리어 업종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월 할인 한도도 최대 사만 원으로 굉장히 넉넉한 편이고요. 또 트렌디 서비스 외에 데일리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 데일리 서비스에는 카페, 베이커리, 아이스크림, 대중교통, 택시, 편의점, 백화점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가지고 있고요. 주유는 리터당 백 원, 그리고 대형마트와 약국에서는 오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이 데일리 서비스도 월 할인 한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월 최대 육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렌디 서비스랑 데일리 서비스를 합치면 여러분이 이 카드로 월 최대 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한도가 완전 미쳤죠. 그 외에도 공항 라운지 무료 입장 서비스가 있는 마스터 브랜드 티타늄 서비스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KB국민 여행우대 서비스도 있는 알짜카드입니다. 그 다음 카드, 삼성카드 taptap i도 마켓컬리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카드는 대신 마켓컬리 혜택을 받으려면 일상 패키지와 여가 패키지 중에 일상 패키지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일상 패키지에는 마켓컬리 혜택 말고도 십 대 커피 전문점과 제과점에서 삼 퍼센트 할인, 그리고 일부 음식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가지고 있고요. 슈퍼마켓, 프리미엄 아울렛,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세탁소에서 삼 퍼센트씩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영화관에서 육천 원 이상 결제 시에 육천 원이 그대로 할인이 되고요. 또 서점, 인터파크 티켓, 동물병원에서 건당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 만 원이 할인된다고 합니다. 또 이 카드가 좋은 게 매달 옵션 패키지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건데요. 평소에는 이제 일상 패키지로 쓰다가 내가 여행 계획이 생기면 여가 패키지로 바꿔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여가 패키지에는 이제 국내 전용과 해외 겸용의 혜택이 조금 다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행업종에서 삼 퍼센트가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포함한 철도 영역에서 건당 삼만 원 이상 결제 시 오천 원이 할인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해외 겸용 카드라면 공항 라운지를 무료 이용할 수 있는 라운지키 서비스가 탑재가 되는데요. 연 삼 회 공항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해외 이용 금액의 삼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전용보다 해외 겸용 카드가 훨씬 더 혜택이 좋은데요. 그런데 연회비를 살펴보면 국내 전용과 해외 겸용이 모두 사만 구천 원으로 동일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해외 겸용으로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밖에 마스터카드 플래티넘 서비스도 주고 있고요. 국내외 연간 누적 금액 천오백만 원당 삼만 원을 캐시백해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다음 카드는 신한카드 Shopping입니다. 이름답게 쇼핑 업종에서 정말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물론 마켓컬리와 배민찬에서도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 온라인 쇼핑, 오프라인 쇼핑 할 거 없이 모두 십 퍼센트씩 할인을 해주는 카드예요. 그리고 카페, 다이소, 올리브영, 온라인 서점, 주유소에서도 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 밖에 해외 직구를 하는 쇼핑러들을 위해서 해외 이용 금액 오 퍼센트를 캐시백해주고 있는 카드예요. 그 다음은 내가 한 먹방 한다 하는 사람이라면 꼭 가지고 있다는 KB국민 청춘대로 꿀맛 알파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마켓컬리, 배달의 민족, 배민찬에서 건당 이천 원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전월 실적 사십만 원 이상이라면 월 만 원까지, 팔십만 원 이상이라면 월 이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음식 업종에서 건당 이천 원, 커피 제과 업종에서 건당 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대세인 언택트 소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KB국민 Easy on 카드예요. 이 카드는 마켓컬리와 배달의 민족에서 오 퍼센트 할인이 되고요. 그 밖에 인터넷 쇼핑, 소셜커머스, 온라인 음원 사이트, 숙박 앱에서도 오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앱카드로 결제를 한다면 오 퍼센트가 또 중복 할인이 된다고 해요. 온라인 혜택 이외의 서비스도 굉장히 괜찮은데요. 음식업종, 백화점, 카페, 교통, 통신, 편의점 영역에서 오 퍼센트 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마켓컬리 할인해주는 카드 오 종을 살펴봤는데요. 요즘같이 언택트 소비가 필수가 돼버린 시기에 정말 정말 꼭 필요한 카드 같아요. 우리 모두 마켓컬리 할인카드 받고 집에서 안전하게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시켜 먹도록 합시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카드고릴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도 해주시면 유용한 정보 많이 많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